계속 이제 환자 오면은 물어보잖아요. 좌욕합니까? 그러면 자신 있게 네 그래요. <laughs> 잘해요? 네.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러면 샤워기로요. <laughs> 그거 엄청 많아요.
어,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어, 샤워기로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아, 막 이렇게 뒷골이 막 땡기죠.
음, 음.
네.
몰래 보고 싶은 채널 넘버원.
우리 뒷동네 외과.
우리 뒷동네 외과.
아, 오랜만입니다.
아, 오랜만입니다.
아유, 너무 오랜만이에요.
네.
한 번도 스케줄에 맞춰서
네.
음,
못 올린 적이 없는데 이번에는 좀 늦었죠.
네.
늦었습니다.
예.
다시 창궐하기 시작하는 역병으로 인해.
<laughs> 이제 그동안 잘 피했던 사람을 다 지금 솎아가면서 지금
음,
네, 네.
걸리고 있고, 저도 이제 드디어 걸렸습니다.
아, 괜찮으십니까, 형님?
지금 괜찮아요.
아, 다행입니다.
예. 뭐 좀 아프더라고, 아프기는. 목도 좀 아프고 뭐 한 삼 일 정도 아픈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신종플루도 걸렸, 걸렸거든요, 예전에.
음, 음,
또 진짜 아팠어요, 그때 신종플루. 그래서 신종플루가 걸리고 사 년차 때 신종플루가 또 한 번 유행을 살짝 했는데 그때 신종플루 걸린 사람은 거수하라 그래가지고 바로 차출돼서 나갔어요.
음.
<laughs> 그렇잖아,
어, 꿀.
아, 아,
선별검사. 아, 꿀 아니에요. 엄청 힘들어.
아, 그러셨어요? 아니, 아니, 나갔다는 게 잠깐 쉬었다 왔다는 줄 알고.
아, 아니 아니 아니. 그 선별검사소에 가서 이거 이거 했습니다. 이제 첫 번째 주제는 좌욕이에요. 좌욕.
음,
네.
아주 좌욕은 항문 관리에 아주 중요한 방법인데 생각보다 잘 모르세요.
그렇죠.
네.
좌욕을 어디선가 들어보신 경험들은 다 있는데 정확하게 어떤 식으로 하는지
그렇죠. 그렇지.
음.
그걸 잘 모르시죠.
어, 솔직히 약보다 좌욕이 더
그렇죠. 좌욕 제일 중요하다.
네.
잘 듣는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네.
저희도 처방을 하면서 사실 약보단 좌욕에, <laughs>
어.
음, 네, 네.
좌욕을 조금 더 신뢰하죠. 어, 약보다도.
<laughs> 근데 이제 좌욕에 관한 잘못된 상식 중에 하나가 물에 뭘 섞어야 되나?
아, 그렇죠.
아, 그렇죠.
<laughs> 어, 소금?
많아요, 많아요. 소금, 소독약,
상당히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어, 쑥?
어.
<laughs> 뭐.
아마 쑥. 어, 어떤 소독의 의미를 좀 찾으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그렇지.
좌욕에서.
그래서 맹물은 뭐 아무것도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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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닌 없는데 이게 과연 치료가 될까?
그렇죠, 그렇죠.
어.
어디서 출발하는지 모르겠는데 거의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알고 있,
음,
음.
있는 것 같아요. 그 진료 현장에 보면은.
음, 음.
그래서 그냥 물로만 하시면 됩니다 하면 흠칫 놀라요. 어? 진짜요?
어, 네, 맞아요, 맞아요.
뭐 이렇게.
뭔가 좀 이렇게 못 믿어오신가 봐요. <laughs> 맹물로만, 물로만 하셔도 된다라고 하면은, 어, 뭐 안
<laughs>
네.
섞어도 돼요? 한 두, 두세 번은 이거 섞는 거 아니에요? 뭐 이렇게 뭐 이거 넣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음, 네네네.
라고 여쭤보시는데, 어, 그냥 물물,
네네.
네.
맹물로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네. 근데 온도가 중요하죠.
그렇죠. 온도가 중요하죠.
음.
온도가 몇 도, 몇 도라고.
저는 보통 삼십팔 도에서 사십 도 그 정도.
그렇죠. 예.
체온 정도? 체온 정도라고 보통 설명을 드리는데요.
예.
저는 보통 공중 목욕탕 온탕 정도라고 설명을
음.
어,
음, 음.
합니다.
근데 또 너무 낮은 온도는 우리가 좌욕 하는 동안 식어요.
맞아요.
음.
예, 식어,
네네.
음.
식어서 나중에는 그냥 미지근한 물이 되기 때문에 너무 낮은 온도는 또 안 좋고
네, 맞아요. 의미가 없어요. 네.
음.
오 분 정도.
네.
너무 또 길게 하는 것도
음.
맞아요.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물이 식고요.
맞아요.
음.
그 다음에 이제 항문에 너무 습기가 많이 이제 되면은
물이 식는 게 제일 크죠. 네.
음.
나중에 가려워요.
음.
그래서
네.
맞아.
때문에
그리고 끝나고 잘 말려야 되고.
음,
그, 그쵸.
네, 예, 예.
잘 말려야
이제 그게 또 핵심이죠.
또 가려움증
그렇죠.
안, 안 말리면 이제 또 소양증, 그렇죠.
유발될 수도 있고 습기 차면, 항문에 습기
예.
소양증의 원인이 되니까 계속 이제 환자 오면은 물어보잖아요.
차면.
좌욕합니까? 그러면 자신 있게 네 그래요. <laughs> 잘해요? 네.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러면 샤워기로요. <laughs> 그거 엄청 많아요.
어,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어, 샤워기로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예, 예. 네, 네.
아, 막 이렇게 뒷골이 막 땡기죠.
음, 음,
예, 예.
그렇게 설명을 했는데, 근데 이제 간단하니까 샤워기로 하는 게 이제
음, 음,
그렇죠.
샤워 끝나고 이제 샤워기로
네, 네. 좀 대고
음.
이렇게 이제 되어 있으면 어,
있으면 뭐, 뭐, 예, 예.
근데 샤워기로 이렇게 좌욕을 한다는 게 실제로 이렇게 가, 어, 가능할까 싶어요. 상상을 해보면 씻을 때 샤워기로 어, 항문에 이렇게 대고 있다는 건데 오 분 동안.
어, 어, 오 분 동안 <laughs>
그러면 어떻게 대고 있는 건지, 과연 서서, 서서 하는 건지, 서서
서서, 서서 하고 있지.
네, 네.
하는 건가요?
그렇지.
음.
서서 어떻게 항문이 안 벌어지는데?
약간의 엉거주춤함을
엉거주춤한 자세.
어, 예,
그럼 이거
추가해서,
예.
기마 자세로 너무
그쵸.
아, 기마자.
힘들잖아요. <laughs> 그거.
그렇지. 런지 자세로 이렇게.
아니면 이거를 그 재래식 화장실에 앉아 있는 것처럼 쭈그려 앉아서
<laughs> 어, 아,
음,
이렇게 샤워기를 밑에 대는 건가?
음.
이렇게 하면은 오히려 항문에 압력이
그렇죠. 네.
맞아요.
가해질 수 있잖아요. 그
예.
네, 네.
자세 자체가 재래식 화장실에 앉아 있는 그 자세 자체가 항문 압력에 높, 높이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예. 그 물이, 물이 너무 많이 들어.
그죠? 어. 그렇죠. 물도 많이 들고, 예,
네, 맞아.
어.
요즘같이 <laughs> 물도 많이 들고.
<laughs>
그리고 또 자, 그 샤워기로 하게 되면 온도 조절이 좀 쉽지 않지 않나요? <laughs> 갑자기 저희 집은 그러던데 약간 갑자기 막 뜨거운 물 나왔다가 <laughs>
<laughs>
아, 아.
어.
약간 물이 갑자기 식기도 하고.
갑자기 저쪽에 와이프가 이제 주방에서 물 쓰고 하면 <laughs> 물로 나와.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갑자기 막 물이 차가워졌다가
예, 네.
그래, 어.
그러면 아, 좀 차가운데 해서 온도를 좀 올리면 갑자기, <laughs> 갑자기 확
예, 예. 그럼 확 뜨거워지고, 네,
그러니까 아무튼 어려워요.
뜨거워지고.
샤워기를 하는 거 생각보다.
네, 네.
네, 그렇죠.
아무튼 근데 샤워기로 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비데.
네, 비도
음,
비데도 마찬가지.
마찬가지죠.
비데도 좌욕이랑은 완전 다르죠.
그렇죠.
네, 그래서 아무튼 그 흐르는 물에 뭔가 세척의 개념이 아니다.
네,
이게 따뜻한 물에 엉덩이를 담그고 그냥 거기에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일종의 어떤 행위인데, 이제 마지막 반신욕은 안 되냐고 물어보신 분 있어요.
네, 네, 네,
음,
반신욕 되긴 되죠.
그렇죠.
네,
네.
근데 매일 반신욕을 하려면 물이 얼마나 많이 필요해요.
되죠.
<laughs> 시간도 얼마나 많이 필요하고.
네,
좌욕은 항문만 담그고, 담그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저는 일반적으로 이제 비데 사용은 좀 추천하지 아, 않거든요.
그렇지.
네, 네.
비데는 비데는 음, 음.
너무 이렇게 자극이 되죠. 압력이 좀 세기 때문에
그렇지.
네, 네.
예, 오히려 항문에 자극을 주고 그게 더 가려움증을 유발하거나 상처를 유발할 수 있어서 비데 사용하는 게 어떠냐고 여쭤보시면 저는 좀 추천을 드리지 않는다고 일반적으로 말씀드립니다.
맞아요. 맞아요. 항문외과 의사들이 비데 별로 안 좋아해. 저도 안 좋아하고.
저는 좋아합니다.
<laughs> 아니 본인 환자한테 본인 사용하고.
네. 아, 저는 환, 환자들한테도 가장 약하게 미지근한
<laughs> 어.
음,
물로 쓰면 괜찮다고 말씀드려요.
음.
가장 약한 파워로 하라고 항상.
네. 어, 비데는 아마 또 주제를 그냥 또
네, 네네.
음,
해야 되고.
아무튼 좌욕은 이렇습니다. 예, 좌욕 꽤 중요한데 방법을 많이 모르셔가지고 한번 한 편을 만들어 봤습니다.
네. 음, 그 좌욕 그것도 있잖아요. 횟수 얼마나 몇 번 하는 게 좋은지 그 얘기를 안 했잖아요.
아, 그렇지. 좌욕은 이제 수술 직후에는 하루에 한 번 정도, 많으면 두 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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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더 많이 하라고 말씀드려요.
어, 근데 이제 기본적인 이 그거고 이제 본인이 변 보고 나서
네. 네.
음,
그렇죠.
혹은 불편할 때 더 해도 되죠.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한 번, 두 번 해줘야 된다
네네.
음, 그렇죠.
이거고, 이제 일상적인 관리 수준에서는 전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가 좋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제 수술한 이후에는 가능하시면 하루에 서너 번,
음, 음, 음.
네.
음, 까지 가능하시면, 근데 일반적으로 다들 일을 하시고 사회생활 하시기 때문에 어, 서너 번도 힘들죠, 사실.
음, 음. 더 이상은 힘들어. 음, 음.
그래서 뭐 출근 전에, 퇴근 이후에 이렇게 두
그렇지, 그렇지.
주무시, 네.
번이라도 꼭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일단 말씀으로는 뭐 서너 번 정도 해-, 하시는 게
음,
네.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무조건 다다익선인데, 좌욕은 무조건 다다익선인데, 시간이 안 되면 꼭 해야 되는 타이밍은 이제 변 보고 난 직후,
음, 음,
음.
그 다음에 주무시기 전에,
음,
그렇지.
예, 우리가 이제 그 피곤할 때, 어, 다리가 붓듯이 저녁이 되면 이제 항문도 붓기 때문에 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리고, 수술 안 한 환자분들도 수, 그 저는 병원에 항문 질환으로 오신 분들은
음, 음,
음,
무조건 하루에 그렇게 변 보고 난 다음에 주무시기 전에 이렇게 두 번씩 꾸준히 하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음, 좋죠. 음,
어차피 항문이 불편하셔서 문제가 있어서 오신
음.
음.
거기 때문에 그걸 이제 관리하는 방법을 하루 두 번 이상씩 하라. 그렇게 말씀드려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수술하고 나서 이제 팔로우 하는 환자들을 보면 역시나 가장 말이 많이 나오는 게 좌욕을 하면 훨씬 편하다.
네, 맞아요.
그렇지. 통증 면에서도 그렇고 변 보는 데 있어서도 편하다라는 말을 어, 본인이 하세요.
네. 음. 네.
그래서
그렇지.
네, 맞아요.
어, 비데, 아, 비대한다. 비대 약간 하다 보니까 좌욕을 하시면 그렇게 훨씬 편하고 통증도 컨트롤이 잘 된다.
<laughs> 네.
그래서 수술 이후에는 꼭 좌욕을 잘
네, 네, 맞습니다.
네.
꼬박꼬박 꾸준히 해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좌욕 이렇게 강조하고 수술 직후에 해보면 편안한 거 다 아시지만 나중에 또 안 하세요?
네. 그렇죠.
음.
<laughs> 뭐 그러니까 귀찮, 귀찮긴 하니까.
좀 귀찮은 게 아니거든요. 네, 좀 귀찮은 게 아니에요. 네.
아무튼 네, 좌욕은 이만큼 좀 중요한, 생각보다 중요하고 강력한 수단이다.
네.
이건 좀 아셨으면, 네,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효과가 매우 좋다. 음.
그러면 이번 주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